우와, 지하가 이렇게 깊습니까? 여기 차가 이제 어떻게 들어가는 게 되는 겁니까? 빌사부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빌사부 대표 송원배입니다. 건물을 직접 보기 전에 미리 공부를 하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건축사님께 설명을 듣고 가려고 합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단건축사사무소 대표 김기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함께 볼 건물은 어떤 건물인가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모형상으로 보이시는 이 건물인데요. 위치는 대동 대서로 라인의 범어 네거리 근처에 있는 수성구청 바로 옆에 대구여고 들어가는 초입에 있는 건축물이고요. 이 건물은 지상 11층, 지하 3층으로 저희들이 계획을 했고요. 한 층에 약 300평 정도 규모가 됩니다. 연면적으로는 3000평 좀 넘어가는 그런 규모로 계획한 건축물입니다.
지금 이 건물만의 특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1차적으로 이제 임대 건축물로 건축주의 요청에 의해서 설계를 되었고요. 지상 3층까지는 전체 유리로 되어서 가로변에서 사람들이 걸어 다닐 때 시각적으로 좀 차단되거나 그런 것보다는 오픈 형태가 되도록 하고, 외장 재료를 간단하게 보시면 저희들이 설계했던 눈의 안과와 같은 외장 재료 아노다이징이라는 알루미늄 금속 패널을 활용해서 가로와 세로 패턴을 두지 않고 디자인 패턴을 두어서 변화감을 있도록 했던 게 가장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햇빛이 비치면 한 20% 30% 정도만 반사가 살짝 되는 저감도 반사에 해당되는 재료고요. 그로 가지고 있는 시각적인 느낌은 지나가면서 조금 좀 신비감을 좀 줄 수도 있고, 또 이런 창문이 동일한 면에 있지 않고 안으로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네.
들어가게 되면 그림자에 의해서 건물이 깊이감이 생깁니다. 건물이 깊이감이 생긴다는 것은 지나가면서 보는 눈에 따라서 시각에 따라서 변화가 항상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층마다 조금씩 특징을 좀 둬서 3층에는 그런 전면 setback이 되어 있는 공간이 있고, 6, 7층, 8층에는 또 측면에서 보면 또 오픈된 공간이 발코니를 일부 가지고 있고, 또 10층에도 임대를 좀 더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옥상 정원을 둔 그런 디자인을 통해서 층마다 조금 변화를 좀 주고, 일반 상업 건물로 그냥 통으로 탁 올라가는 그런 디자인이기보다는 변화를 주려고 했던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지난 시간에도 주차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눴었는데요. 자, 이 달구벌대로의 이 멋진 건물, 주차 계획과 설계는 어떻게 진행이 되었습니까?
주차가 항상 고민이죠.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공사비도 많이 차지하는데, 주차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자주식, 그냥 주차를 하는 방법과 기계식. 기계식 중에서는 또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눠지는데요. 일반적으로 지금 현재 많이 보셨을 겁니다. 타워 형태로 짓는 방법.
네, 저희들이 대체로 그거 많이 이용하고 있죠.
예, 그리고 이 건축물은 지하 3층에 다층 순환식이라고 타워를 눕혀서 땅속에 묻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하 깊이를 한 20m 정도 눕힌 타워가 몇 층씩 쌓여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주차가 다른 인근 건축물보다는 좀 더 많이 들어가려고 노력을 했고요.
네.
지하 공사를 한 1년 이상 끌였던 이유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설계를 하는 이유는 지가가 제일 큰 영향을 줍니다.
네.
결국은 공사비 대비 임대 수요 금액이 비싸지면 지상에 타워 파킹이 했을 때는 지상의 면적이 다 임대 면적으로 들어가지 않고 빠져버리는 상황이니까, 근데 여기 이제 지하로 다 들어가면 고스란히 다 임대 면적으로 지상층을 쓸 수 있으니까 지가가 비싸고 임대료가 비싼 경우에는 이런 설계를 합니다.
네. 네.
결국 이제 저희들이 최대한 효율적인 건물이 되기 위한 임대료를 또 제일 많이 받기 위한 방법을 저희들이 제시를 했었고,
이 부동산의 최유효 이용을 도모했다는 얘기네요, 결국은.
예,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건축사님 말씀 들으니 현장이 더 궁금해지네요. 자, 지금 가볼까요? 가시죠. 이곳은 범어동 신축 현장입니다. 자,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가 지하 3층입니다. 좀 어둡고 좀 이게 소리도 좀 울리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우리 잘 오는 것 같습니까? 네, 이 주차장이 좀 특별한 거는 이 3층에도 자주식 주차가 있는가 하면은 여기서 또 타워 주차장이 있다고 하네요. 우리 건축가님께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방식은 이제 다층 순환 방식이라 그래서 타워를 건물에 세우지 않고 지하 쪽에 타워를 눕혀서 내려놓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바닥에서 약 한 12m 정도 공간을 이 밑에 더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3단으로 해서 다층 순환 방식에 의한 주차장이 구역이 되고, 여기 보시면 깊이감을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이해하기 쉽지가 않은데 좀 더 자세하게 설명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저 현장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우와, 지하가 이렇게 깊습니까? 와, 이 깊이가 한 얼마 정도 되는 거죠?
이게 12m 정도쯤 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12m.
예, 예.
여기 차가 이제 어떻게 들어가는 게 되는 건가요?
기계로 여기 들어오면 밑으로 들어가서 밑에서 이렇게 기계에 의해서 순환하면서 주차가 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타워라 하면 보통 들어와서 위쪽으로 올라가는데 저희는 밑으로 내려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임대 수익 자체가 지상층의 확보가 더 면적이 더 되기 때문에 건축주 입장에서는 더 유리하게 되고, 공사비는 물론 조금 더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만은 지가 대비 효율적으로 봤을 때는 이 방식이 더 유리하다고 판단하여 저희들이 채용한 방식입니다.
네, 다음에는 또 어디를 한번 가볼까요?
지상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상층으로 옮기겠습니다. 앞을 보지 말고 밑을 봐요. 우리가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이곳의 공정률은 얼마 정도 될까요?
지금 저희 공정률은 48% 정도 보고 있습니다. 약 50% 조금 빠지는데 전체 공정은 현재 한 1년 정도가 좀 지난 상황이고요.
네.
내년 한 이맘때 정도쯤 되면 준공을 목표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내년 이맘때요. 대구의 가장 랜드마크라고 할까요? 범어 W가 지금 건물 외관이 다 마무리가 되고 12월 말 정도에는 준공이 된다고 하는데 혹시 그걸 염두에 두고 지금 공사를 하고 계시는 건가요?
저희도 준공 시점은 W 건물하고 연계해서 생각을 했고요. 착공이 조금 늦어지는 관계로 해서 전체 일정은 조금 늦어졌습니다만은 아파트 입주민들을 생각한 임대 수요를 생각을 하고 건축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하에는 이제 콘크리트 구조였는데 위에 올라보니까 이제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이 구조는?
지하는 이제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상업 공간의 내부 공간을 만들 때 제약을 없애기 위해서 기둥 간격을 넓히는 방법을 쓰다 보니 철근 대신에 저희들 철골이 들어가서 정확하게 구조는 SRC 구조라 그럽니다. 철골 콘크리트 구조라고 표현하시면 맞고요. 그런 구조에 의해서 철골 부재가 지금 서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건물에는 중간중간에 막 이렇게 기둥벽이 많은데 중간에 이제 기둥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매나 지금 그런 공법인가요?
네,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기둥을 최대한 없애기 위해서 저희들이 경관이 넓은 구조 시스템을 선택을 했고, 그 시스템을 맞추기 위해서는 이런 철골 부재가 일부 들어가야지만 안전하게 건축물이 구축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시공 중에 뭐 애로사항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하를 깊이 들어가고 대로변에 있다는 건축물은 어쨌든 공사하면서 민원이 제일 우려됩니다. 또 안전에 또 우려가 되고요. 뭐 아직 아파트가 입주가 안 돼서 그럴지 모르겠지만 입주가 되면 소음에 따른 민원이라든지 이런 먼지에 대한 민원 이런 것들이 예상은 됩니다. 거기에 맞춰서 저희들이 최대한 관리해서 안전에 유의하면서 공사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러니까 이 건물도 우리가 앞선 시간에 얘기하는 것처럼 건물의 공공성 또 건물의 자가 번식 이런 거를 다 생각을 해서 이제 건축을 하시는 거죠.
네, 당연합니다. 예, 특히 이게 대구에서 대동대수로가 가지고 있는 길의 힘이 엄청난데 여기가 그냥 막 지어져서는 안 된다고 판단하였고요. 그 위에 또 건축주하고 저희들이 같이 생각이 맞아서 좀 양보를 해가면서 공공성에 좀 더 고려를 하고, 이 건물이 준공된 이후에는 인접해서 또 좋은 건물들이 계속 발전이 이어져 나간다면 더 활성화될 것이고, 임대자들도 더 많이 생길 것이고, 임대 수요도 많아질 것이고, 그러면 임대료도 높아질 것이고, 건축주도 좋아질 거라고 판단하여 저희들이 설계하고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고 다니고 차량도 많이 다니고 있는데 이 건물이 완공되어서 대구시에서 또 아름다운 건축물이 되었으면 바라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물주를 꿈꾸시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기단건축과 빌사부의 콜라보 영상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너무 좋은 건물이 많아서 다음에는 어떤 건물을 소개해 드릴지 벌써부터 고민이 되네요. 지금까지 빌사부 대표 송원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